네, 이번 영상은 저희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메시지를 보내주셨네요. 브레이크 전구 교환하는 방법을 올려달라고 하셨어요. 브레이크 전구 아무것도 아닌데 정말 중요하죠. 내 안전에도 중요하고 나를 따라오는 뒷차에도 중요하고, 브레이크 전구가 다 죽어 있다면은 차량이 쓸 때 또는 밤에 운전하실 때 뒷차가 알 수가 없어요. 하나의 신호예요, 신호. 하나의 언어죠. 브레이크 등 빨간색이죠. 신호등도 빨간색이고, 그런 모든 주의를 요구하는 그 색깔의 언어에는 빨간색을 많이 사용하죠. 붉은색을 사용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 붉은색을 사용하는 이유는 빛의 삼원색 중에서 빛에는 고유의 그 색깔 있죠. 색깔이 빨록파든가요? 네. 그 중에서 붉은색이 가장 멀리서 볼 수 있고, 그리고 다른 미세 먼지나 뭐 그런 거에 의해서 변색이 되지 않아요. 색상 자체가. 잘 생각해 보시면은 그 가을철에 석양이 질 때 붉은색이 지잖아요. 빛의 그 삼원색 중에서 유일하게 붉은색만 띄는 이유가 바로 붉은색은 가장 멀리서도 확인이 가능하고, 그리고 다른 빛이나 다른 것들에 대해서 희석이 좀 덜 되죠. 그래서 붉은색으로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제 말이 틀리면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아무튼 오늘은 요 브레이크 전구, 요 브레이크 전구를 교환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트렁크를 열어야 되겠죠? 트렁크 열어볼까요? 자, 트렁크를 열면은 브레이크 전구는 자, 두 종류가 있어요. 일명 대로등이라고 하죠. 이거는 전구가 이쪽은 안쪽에서 뜯어서 교환하는 타입이 있고요. 이렇게 피스가 박혀있죠. 이 피스를 풀러서 아예 뺀 상태에서 교환하는 종류가 있고, 이렇게 두 종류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두 종류. 이 타입은 아쉽게도 제가 좀 힘들겠는데요. 아쉽게도 뒤에서 빼는 타입이 아니라 대로등을 탈착을 해야지만 교환할 수 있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풀어볼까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저는 전동 드라이버를 사용하겠습니다. 대부분 남자분들은 이 전동 드라이버 좋아하죠. 네. 한번 풀어볼까요? 이렇게 피스를 두 개를 풀었고요. 그리고 뒤쪽 대류등을 뺄 때는 또 종류가 있어요. 앞으로 당기는 방법과 당기는 차량이 있고요. 또 옆으로 미는 타입이 있어요. 이 타입은 옆으로 미는 타입이에요. 이렇게 하면 빠지게 되겠죠? 딱 뺐을 때 뒤에 보시면 이렇게 전기 배선들이 걸려 있죠. 자, 또 하나씩 빼보겠습니다. 이렇게 대부분의 대류등들은 전구가 대략적으로 3개가 들어가요. 하나, 둘, 그리고 이쪽에 3개. 하나, 둘, 3개. 붉은색은 브레이크 또는 미등을 켰을 때 들어오는 거고요. 황색 전구가 껴져 있는 거는 시그널 램프, 깜빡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은 후진할 때 불도 들어와야 되겠죠. 네, 후진 램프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뜯어주시면 전구를 다 교환할 수가 있어요. 한번 봐볼까요? 자, 분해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게 보이시죠? 여기 전구가 숨어졌어요. 돌리시면 돼요. 돌리시고 빼주시면 전구가 이렇게 나오죠. 전구가. 이런 거를 더블 전구라고 해요. 필라멘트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는 미등이고 하나는 브레이크예요. 네. 이렇게 전구 들어가 있고 누르고 그냥 빼시면 안 빠져요. 그냥 누르시면 항상 누르시고 돌려주세요. 그러면 빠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여기 보시면 이 점이 두 개가 있죠. 점이 두 개 있죠. 그리고 일명 더블 전구라고 해요. 더블 전구. 저를 잘 보시면 여기 턱이 있어요. 턱. 이 턱이 보이시죠? 하나는 높고 하나는 낮고, 높고 낮고. 그 이유는 이 소켓에 높고 낮은 곳이 정해져 있어요. 소켓 안쪽에 그대로 이렇게 높고 낮음을 잘 확인하신 다음에 끼실 때도 눌러서 돌려주시면 돼요. 그럼 안 빠지죠? 이런 식으로. 또 전구가 나갔으니까 새 걸로 갈아야 되겠네요. 자, 신품으로 교환해야 되겠죠? 신품 새 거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턱 위치를 잘 확인하시고 높고 낮음을 확인하신 후에 돌려서 껴주세요. 그리고 거꾸로는 안 들어가요, 솔직히. 자, 이렇게 껴주시고 장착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소켓을 딱 맞춰주신 다음에 돌려주시면 끝입니다. 그 다음 뺐을 때 다른 것도 확인하면 좋겠죠. 이 부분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부분은 시그널 램프, 깜빡이죠, 깜빡이. 깜빡이도 이렇게 돌려서 깎였네요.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보시면 황색이죠, 황색. 황색 전구. 이건 싱글이에요. 필라멘트가 하나예요. 이거는 멀쩡하네요. 깨끗하네요. 이것도 다시 제 위치에 돌려서 껴주시고, 이거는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후진등. 후진등입니다. 후진등. 빼는 김에 후진등도 한번 빼보겠습니다. 또 돌려서 빼주시면 이렇게 얘도 싱글이에요. 싱글. 다시 껴주시고, 아까 말씀드렸죠? 황색 전구, 브레이크 전구나 그 후진등, 또는 후진등 괜찮겠네요. 또 시그널 램프, 특히 시그널 램프를 황색이 아닌 또 백색이나 아니면 뭐 진한 붉은색 그런 거 끼시는 분들 계신데 다 불법이에요. 정확히 황색만 껴주셔야 돼요. 다 불법입니다. 걸립니다. 그런 것도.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교환을 해주시면 되죠. 교환을 했으니까 장착을 한번 해볼까요? 자, 언제나 장착은 분해 역순이죠. 역순. 방향을 잡아주시고 원래 자리에 껴주시면 돼요. 아까 말씀드렸죠? 얘는 옆으로 빼는 거라고. 그럼 옆으로 쳐주시면 자리를 잡습니다. 자기가. 이 상태에서 또 아까 피스를 뺐죠? 자리가 잘 잡힌 상태에서 본래 자리에 조여주시고 조여주고요. 이렇게 되면 장착이 완료됐습니다. 브레이크 전구도 중요합니다. 이거 검사 때 빠꾸 맞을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장착하시면 되는 걸로 보여드렸습니다. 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말고 이분처럼 저한테 메시지를 주세요. 유튜브 상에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기능이 있으니까요. 메시지를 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브레이크 좀 밟아주세요. 놓으세요. 미등만 켜주세요. 다시 브레이크 밟아주세요. 다 꺼주세요. 왼쪽 깜빡이 켜주세요. 꺼주세요. 그 상태에서 후진 한번 넣어주세요. 예, 됐습니다. 꺼주세요. 자, 작동이 잘 되네요. 이렇게 해서 교환 작업이 완료됐습니다.